편두통 단순한 두통이 아닙니다. 뇌신경과 혈관의 이상으로 생기며 한쪽 머리뿐 아니라 양쪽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역질, 빛, 공포증 같은 증상도 함께 나타납니다. 평소 자주 편두통이 있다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생겼는지 기록해보세요. 스트레스, 수면 부족, 특정 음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편두통을 유발하는 음식은 뭘까요? 하루 네 잔 이상의 커피, 아스파탐이 들어간 제로 음료, 엠에스지와 아민이 포함된 초콜릿, 치즈, 파인애플 등은 혈관을 팽창시켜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호르몬 변화, 가족력, 스트레스, 수면 부족, 과식, 음주, 과격한 운동도 편두통의 원인이 됩니다. 가벼운 편두통은 약으로 조절이 가능하지만 지속되거나 심할 경우 반드시 전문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편두통이 만성화되면 우울증이나 뇌경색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참지 말고 정확히 진단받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